대전 서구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동영상이나 이미지 제작에 소질 있다 하시는 분. 못 들어, 못 들어.
아, 어디야, 현관이. 여기도 아니네.
아, 더워. 어떡하지?
어, 너 그거 하고 있어, 지금?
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올해 홍보 콘텐츠 공모전 홍보하기 위해서 대전 서구 전 부서에 관련 기관의 협조 요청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그쵸, 보내면 지금 이렇게 발송했고 각 부서 보통 이제 과 서무들이 접수를 한 걸로 나오죠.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접수했네요. 인스타그램 홍보 완료. 반응이 있나? 여기 이제 홈페이지 메인에 우리 공모전 하고 있다고 노출돼 있어요. 그랬죠? 네, 여기 페이스북. 오, 페이스북 도달 많이 났다. 온라인 홍보 했으니까 오프라인 홍보 발품 한번 팔러 가볼까요? Go go!
자, 우리 곰피디님, 야, 또, 응?
일로 가요? 내비 어떻게 되는 거야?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내비 좀 빨리빨리 좀.
내비를 찍을까요? 내비 찍어요?
아니, 이 정내비 계셔.
내비둬.
아, 어떡해, 진짜 여기
여기 목욕인가요, 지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옛날에 이게 온 맵시 많이 이렇게 했는데.
아, 여기서, 아, 추억의 또 거울.
그치.
그때 좋아했던 남학생이 있었나 본데?
제가?
아, 모두, 아, 또 반대야? <laughs>
잠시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미지예요.
어,
근데 빈손으로 와가지고 뭐라도 사올걸.
아, 뭘 사와, 사오기는. 내가 줘야지.
갑자기 오게 돼서.
무슨 연무인데?
아니요. 저는 이거 공모전을 하는데 제가 담당자예요. 이미지랑 동영상 제작해서 이제 접수하면은 심사하는 하는 10월이요, 10월.
아, 그래, 언제까지인데? 학생들 10월, 아직 시간 있네. 이제 2학기 때.
넉넉하니까. 채널 이름이 서구청 정부미예요.
네. 그래서,
어,
거기서 제가 유튜버를 하는 거죠.
너 지금 그거 하고 있니?
네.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학교 다닐 때 그렇게 막 나대는 저게 아니었어가지고 그냥 뭐 어쩌다 보니까 하게 돼서.
어, 그러지 않았는데, 우리 미지는? 네. 조용히 다니던 친구였는데. <laughs> 어, 너 그거 하고 있어, 지금?
맞아. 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야. 진짜 여기 서구도 아니야.
저희.
여기 유성구잖아. <laughs> 하고 싶은데 우리 시장이 어떻게 아니면 저기 구청 놀러 오면 서구청 원래 있으면 우리 부담 없이.
네. 네. 현금 없으세요? 우리 현금?
나 5만원짜리밖에 없어. <laughs>
<laughs> 현금도 괜찮은데.
5만원짜리 진짜 에바지.
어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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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으시네요.
따뜻하다, 따뜻해. 그죠?
네. 잠시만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응? 화장실?
잠시만요.
대전일보.
드디어 대전일보 앞에 왔습니다.
아, 보도국장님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일면에 내주실라나? 저희 공모전을 하는데 네. 이 자리 좋을 것 같은데?
예.
선생님?
Okay. Mission complete.
랜드마크 같습니다. 랜드마크.
공무원 자격에 제한이 없다 보니까 갤러리아 백화점 통해서도 홍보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포스터를 가지고 왔어요.
에스컬레이터를 보시면은 홍보할 수 있게끔 그 모니터가 돼 있어요.
아, 네.
POP나 이런 부분들이 요즘에는 환경 안전을 생각해서 이렇게 종이 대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오.
홍보를 하고 있다. 이 정도. 서구에서 이렇게 하시는 이런 부분들도 최대한 노력해서 도움될 수 있도록.
아, 네.
예.
제가 담당자고 공모전을 하는데 요거 홍보 협조 부탁드리려고.
어. 아, 해줘야지.
네네네, 그래서 왔어요.
우리 어떻게 협조해야 돼?
포스터 그냥 이렇게 붙여놓고 잘 보이는 데다가 붙이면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저기다 붙이는 건데.
채널 이름이 서구청 정부미예요.
정부미 이랬어?
네.
어.
구독, 네, 알림 설정.
사연 두고 떠난 사람.
서구청 정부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